안녕하세요, 송쌤입니다. 오늘은 EBS 학생 가입 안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EBS 온라인 클래스를 이용하기 전 유의사항입니다. 모바일 기기 사용자는 모바일 이용 시 와이파이 환경이 갖춰져 있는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화상 수업 등이 진행될 때 수업이 종료되지 않도록 충전기를 꼭 연결해 두시기 바랍니다. PC 사용자는 웹캠, 마이크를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노트북 이용 시에는 대부분이 내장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구글 크롬 브라우저를 사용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우선 EBS 온라인 클래스 주소가 바뀌었습니다. ebsoc.co.kr로 접속하셔야 합니다. 홈페이지 접속 시 오른쪽 상단에 있는 회원 가입을 클릭해 줍니다. 이용 약관 및 개인정보 수집 및 이용에 관한 안내에 체크를 한 후 확인을 클릭합니다. 아이디, 비밀번호, 이름, 생년월일, 이메일, 휴대폰, 인증번호 등을 입력한 후 확인을 클릭해 주도록 합니다. 팝업창이 뜨면서 회원 가입이 완료되었다는 안내가 나옵니다. 확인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홈페이지 가기를 클릭합니다. 신 온라인 클래스가 나왔던 화면에서 등교하기를 클릭합니다. EBS 통합 아이디와 비번을 입력한 후 로그인을 클릭합니다. 나의 학교 정보를 입력합니다. 학생란을 선택 후 학교 찾기를 클릭하여 학교 이름을 검색해 줍니다. 학년, 반, 번호를 정확하게 입력해야 됩니다. 잘못 입력할 경우 클래스 조회가 안 될 수 있으니 저장을 누르기 전 두 번, 세 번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알림 수신 및 SMS 동의를 선택한 후 저장을 눌러줍니다. 학교 정보 등록 확인 팝업창이 뜹니다. 확인을 눌러줍니다. 다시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입력한 후 로그인을 하면 접속할 수 있게 됩니다. 지금까지 EBS 온라인 클래스 회원 가입 안내였습니다. 감사합니다.